우혁의 보쇼 시즌2. 네, 드디어 네 번째 코너, 마지막 코너가 되겠습니다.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준석 성우님께서는 지금까지 먹은 빵의 개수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못하죠. 아, 참고로 여러분, 저는 빵돌이입니다. 새로운 도시에 가면 거기에서 제일 맛있는 빵집이 어딘가 제일 먼저 물어보고요. 시간이 난다면 꼭 그 빵집 갑니다. 뭐 이성당, 성심당 뭐 이런 경우를 빼고.
네, 지금 빵에 대한 질문은 아니었고요.
아, 빵 얘기 아니었어요?
썰토크가 아닙니다. 네, 빵 얘기가 아니라 지금까지 참여하신 작품들을 모두 기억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빵을 기억을 못하는데 비슷한데 숫자가.
대충, 네. 네.
아, 그래도 기억해요. 대충 대충 기억합니다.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성우 송준석이 나온 작품들에서 퀴즈를 내봐서 맞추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퀴즈는 강 PD님께서 진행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맞춤 뭐 있어요? 뭐 줍니까?
보쇼2 기꺼이 첫 게스트로 나와주신 송준석 성우님을 모시고 캐릭터 인물 퀴즈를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송준석 성우님께서 출연하신 작품과 연관된 소리 퀴즈와 초성 퀴즈도 특별 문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준비했네. 아, 그러니까 보쇼2의 무슨 신서유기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저희 멋대로 콜라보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네네.
질문 있습니다. 정말 상품 같은 거 없나요?
상품이요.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질문 있습니다. <laughs> 아니, MC가 질문을 하면 어떡해요? 네가 모르는 게 있으면 되나?
아니, 저도 맞출 거라서 혹시나 네, 같이
아, 같이 맞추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맞춥니다.
일명 맞춰보쇼 붙어보쇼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면 안 되겠네.
네.
네.
그래서 직접 출연하신 분과 그리고 그 출연작을 감상한 사람의 입장에서 얼마나 많은 캐릭터를, 작품을 기억하고 맞출 수 있는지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10문제가 나가겠습니다. 10문제. 10문제 중에 많은 개수를 맞추시는 분이 승리.
그러면은 역할만 맞추는 건가요? 작품까지 다 얘기해야 되나요?
캐릭터 퀴즈는 인물 이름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나가는 소리 퀴즈나 초성 퀴즈 같은 경우는 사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3.
송준석, 현신토린.
정답.
<laughs> 어떻게 맞춰 이거?
자, 두 번째 문제. 하나, 둘, 셋, 넷.
송준석, 황기사.
정답. 셋.
송준석, 고블린.
아니, 어떻게 맞춰 이거?
정답. <laughs> MC는 분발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다음 문제. 하나, 둘, 넷.
정답! 그린델왈드.
정답. 하나, 둘, 셋, 넷.
정답, 페인.
정답.
아니, 저게 페인이었어? <laughs>
이번 문제는 소리를 잠깐 들으시고 어디에서 나오는 소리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느 작품에서 나온 소리일까요?
찍어도 됩니까?
3, 2, 넷.
송준석, 라이온킹.
정답! <laughs>
거짓말하지 마.
자, 다음 문제는 초성 퀴즈가 되겠습니다. 자, 초성을 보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엄청 조용하네요. <laughs> 이거는 조금 시간 더 드릴게요.
힌트 없나요?
힌트요? 아, 알 것 같은데? <laughs> 요거는 어떻게 맞출 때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힌트 하나만 더.
자, 두 번째 힌트. 자동차.
아,
외국 영화입니다.
알아요.
<laughs> 앞에 다섯 글자 아시겠죠?
예.
알아, 이건 알아요.
뒤에 있는 애들은 그 등장인물 두 사람의 이름을.
아, 정답!
그니까.
네.
분노의 질주 홉스와 쇼.
다시!
아! 아!
분노의 질주, 홉스 앤 쇼!
아!
정답! <laughs> 10번째 문제죠?
정답!
3, 네!
멜먼.
정답!
이건 그냥 늦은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는
몇 대 몇?
6대2. 6대2로 6대2로 처참하게, 그리고 못 맞추신 거 두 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스파이더맨의 과학자예요.
네.
이름은 기억이 안 나요.
아, 맞습니다. 스파이더맨에 나온 윌리엄 긴터라바라는 캐릭터였고요.
이 긴터라바를 어떻게 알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의 발탄이었습니다.
예, 발탄.
아, 발탄 맞네.
네. 자, 아.
아, 이 게임의 결과가 <laughs> 6대2입니다.
6대2, 6대2.
우리 MC 우혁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반전 끝났는데 기분이 심정이 어떠세요, 지금?
참담합니다.
아, 어떻게 팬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팬이 아닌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아, 팬이 아닌 걸로 간다고? 자, 그러면은 6대2면은 4점의 차이가 나잖아요. 딱밤 4대.
오케이.
오케이?
내 맘대로 오케이입니다. 후반전도 여러 명의 캐릭터 인물과 그리고 소리 퀴즈가 여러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 개.
초성 퀴즈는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몸풀기로 소리 퀴즈 하나 먼저 갑니다. 어디서 나온 <laughs> 소리일까요? 3, 2, 1.
송준석.
송준석 땡!
좋다! 제우스!
<laughs> 버저비터? 버저비터 인정?
인정합니다.
인정! 오케이, 정답이고요. 인물 나갑니다. 후반전 인물 첫 번째. 셋, 둘, 하나, 땡! 오답이고요.
내가 저런 역할을 한 적이 있었나?
셋, 둘, 하나, 땡!
메가트론!
땡! 자, 오답이고요. 셋, 정답.
정답! 테사다르.
정답.
테사다르가 저렇게 생겼었어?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테사다르.
저렇게 생겼습니다. 자, 셋, 둘, 넷.
정답!
킬러티!
킬러티.
정답이 여기가 먼저 빨랐습니다.
에이.
자, 다시 한번.
킬러티.
정답. 자, 초성 퀴즈. 저희가 내면서도 양아치 같습니다. <laughs> 자, 자, 정답.
정답! 기예르모 델 토로의 피노키오.
오, 정답. 와, 이거 못 맞추실 것 같았는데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뒤에 네 자를 보고 유추했습니다.
피노키오는 봤는데, 아.
자, 그러면 인물 퀴즈 하나 더 드리고, 아, 이건 거저 드리는 건데.
정답!
정답!
우혁.
크로커다일.
정답. 자, 그러면 모두에게 공평한 소리 문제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어떤 작품일까요?
넷플릭스. <laughs>
<laughs> 어느 작품의 넷플릭스 오프닝일까요? <laughs>
어떻게 알아요?
자, 아무거나 맞추시면 됩니다. 넷플릭스에 배포된 선생님이 출연하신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정답!
뭘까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땡!
그냥 피노키오.
땡!
힌트 주세요.
S로 시작합니다. 영어 알파벳 S. 자, 애니메이션이고요. 최근에 두 번째 시즌이 풀렸습니다.
정답!
정답!
스파이 패밀리.
정답! 정답! <laughs> 스파이 패밀리였고요.
와!
<laughs>
진짜 양아치다.
자!
정답!
정답!
에릭.
에릭 땡! 셋, 둘, 하나, 땡! 자, 마지막 문제. 셋.
정답!
정답.
이누가미.
아, 저 음향사 작품 맞죠?
정답.
저거.
결과 발표 좀 해주시겠습니까?
결과는 9대 6으로 송준석 성우님의 승리입니다.
자, 완승! 꿀밤 4대 맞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맞아요?
고스란히 이마를 갖다 대세요.
아니, 9대 6이니까 세대.
세대다.
세대. 아, 그렇죠.
네. 아유, 제가 사랑하는 제자니까 딱 한 대만 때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닙니다.
꿀밤 한 대.
격려의 딱밤을
오! 자, 우리 MC 우혁.
잘 되라고.
네, 잘 되라고.
네. 여러분 소리 들으셨죠? 제가 얼마나 애정을 쏟았는지. 네.
MC 우혁 잘 되라고, 우리 보쇼 잘 되라고 딱밤 한 대 때리셨습니다. 우리 MC 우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정도 맞고 나면 성질 나오지.
다음부터는 보다 열렬한 팬심으로 모든 퀴즈를 맞추도록 <laughs>
제정신이 나갔다 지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네.
잠깐만. 우혁의 보쇼 시즌2.
보쇼2를 기획하면서 이렇게 즐기고 놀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연구를 하다가 이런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우리 성우님의 소감도 듣고 싶습니다. 어떠셨는지.
아니, 많은 캐릭터를 하긴 했고 웬만한 캐릭터는 다 기억을 한다고 자부를 하는데 순간 때 입이 안 움직이는 게 있네요.
네, 일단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였고요. 자, 저 다시 바통을 MC 우혁에게 넘기고 마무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재밌다.
네, 퀴즈까지 모든 코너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비참한 패배를 쓰라린 딱밤을 가져가게 됐고요. 다음번에는 기필코 전 문제를 맞춰서 좀 더 팬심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MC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다음에는 안 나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한번 다시 하시죠.
<laughs> 그러면 뭐 나중에 저기 열외로, 네, 외전으로 한번 저는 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각오하십시오.
좋습니다.
4개의 코너 모두 마쳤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
재밌었어요. 누구한테 필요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었고 비하인드라든지 연기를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가장 좋은 거는 내 캐릭터를 내가 기억해가지고 누군가에게 게임을 해가지고 이겨서 딱밤을 한 대 때릴 수 있었다. 예, 이 코너를 널리 알려서 모든 성우들이 우리 MC의 딱밤을 때릴 수 있는 기회를, 그걸 얻기 위해서 줄지어서 출연 신청을 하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 되면 참 좋지 않을까.
찬성합니다.
또 했으면 좋겠어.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작을 제 입으로도 한번 해보는 그 시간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지망생들끼리 저희끼리 이제 티리엘 한번 따라해보고 와, 똑같아, 똑같아 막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지만 정작 본인 <laughs> 앞에서 이렇게 연기 진지하게 해보는 건 굉장히 떨리지만 또 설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또 세 번째 시간 같은 경우에도 지망생의 입장으로서 무슨 키워드가 나올지 모르는 건데 숙련된 <laughs> 조교의 시범으로 보여주시면 제가 또 따라서 해보는 그런 유익한, 정말 유익함이 차고 넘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뭐 어쨌든 전 재밌었습니다. 네. 네 번째가 제일 좋았어요. 네.
네 번째도 재미있었습니다. 네. <laughs> 보이스멘토 성우 토크쇼 보쇼, 이렇게 첫 게스트와의 토크를 모두 마쳤고요. 저로서는 재밌는 썰도 듣고 연기 코칭도 받으면서 진행자로서 굉장히 맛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다음에도 또 다른 게스트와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쇼였습니다.
보쇼였습니다.